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오션테라스 입주가 시작돼서 전세 물건 보러 왔어요. 요거는 84B타입이고요. 현관에 들어서면 오른쪽 편에 신발장 이렇게 있고요. 현관 입구에 들어가면 왼쪽에 공용 욕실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 욕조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작은 방 있습니다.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 이렇게 있고요. 거실로 들어가면 지금 큰 창이 있어요. 요거는 4단지 쪽이라서 사이로 광안대교 조망이 살짝 보여요. 그리고 저 멀리 아파트가 조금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조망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너무 별로네요. <laughs> 맞은편에 주방이 있고요. 주방에 수납은 굉장히 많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쪽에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자리 있고, 주방에 지금 안쪽에 팬트리 하나 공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세탁실, 주방 왼쪽에 세탁실 있습니다. 작은 방 가볼게요. 오른 방 하나에는 지금 붙박이장은 없고요. 그냥 일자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조금 크게 빠졌어요. 그래서 발코니에 위에 전동 빨래 건조돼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이 지금 두 개 있는데 B타입은 드레스룸이 이쪽 편에 하나 있고 또 안쪽에 하나 더 있어요. 여기는 화장대, 그다음에 드레스룸이 크게 하나 더 있어요. 하고 비상구 이렇게 있고요. 창고로 쓰시면 될 것 같죠? 그리고 안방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오션테라스 입주는 지금 1월 20일부터 3월 20일까지 두 달이고요. 지금 전세 가격은 3억에서 3억 5천 선 정도 지금 거래가 좀 많이 되고 있으니까 지금 오션테라스 입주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주세요.